칠 년 만에 우승한 페이커 선수, 그리고 칠 년 만에 재결합에 성공한 링킨파크가 합쳤습니다. 원래 저도 이 링킨파크 노래를 워낙 좋아했고요. 그리고 페이커 선수의 그 서사, 유튜브 유일하게 롤드컵 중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또 생생한 그 우승 현장을 봤기 때문에 이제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에게는 롤이 페이커고 페이커가 롤 이런 게 있어요. 롤드컵 이 노래는요, 서사가 미쳤습니다. 전년도에 우승했던 선수를 약간 기념하는 상징적인 또 이 뮤비를 만들어주지 않습니까? 올해 롤드컵 뮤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라이엇. 어우, 아 뭔가 역사 이런 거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예. 어우 뭐야, 왕좌의 뭐가 있... 아 티원이네. 어, 링킨파크다. 시작되네요. 비엘지 페이커 비엘지. 어 잠깐 잠깐만, 뭐야 이거 데프트 선수 아니야? 데프트 선수가 비엘지 없는데 뭐야 이거. 자, 링킨파크 나오고 페... 아 그렇죠, 티원 나와야지. 자 그래, 이제 서사 슬슬 나올 때 됐어요. 자, 링킨파크 나오고 밖에서 소란이 일어난 거지 지금. 근데 뭔가 팀원들이 막 나오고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 뭐 선수들이 조금 조금 나오네. 티원만 다 나오고 또 농을 이거 영상이 이제 일 분 됐거든요. 삼분의 일 냈는데 이제 슬슬 서사가 나와야 돼. 케리아 선수, 제우스 선수, 오너 선수, 구마유시 선수. 삼 라인전 한번 보여주고 구마유시 제오페 쿠키가 막 엄청 막 나오진 않네. 그렇지, 오너 선수. 자 지금 약간 공격을 받았어. 위기에 처했단 말이야 지금. 오너 각성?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비에고에서 리신이 된 거야? <laughs> 개웃기네. 아 뭔가 불쾌한 골짜기로 만들었어 이거. 티원의 활약상이 조금 나와. 근데 서사는 없네 따로. 자, 자 그래 그래 페이커가 나온다고. 징동과의 사 강 잊을 수가 없죠. 가자 가자. 그렇지, 아지르 싹 나오고 이제 진짜 시작이다. 근데 노래가 끝인가 이거? 앞으로 일 분 동안 보여줘. 일 분 동안 가자. 뭐야 링킨파크 왜 이렇게 많아? 분량 미쳤는데? 이거 링킨파크 노래 이거 끝이야? 아니 끝이라고? 구라치지 마세요. 쿠키다 쿠키 나온다. 끝났어? <laughs> 아 진짜 구라치지 마 이거 진짜. 야 이거 서사가 하나도 없잖아. 프라넬 스토리가 미쳤는데 이걸 이렇게 만들었어? 약간 이런 거예요. 흑백 요리사로 비유를 드릴게요. 투뿔 한우를 주재료로 쓰라 그랬어. 근데 갑자기 한우 투뿔에서 비계만 골라가지고 튀김을 한 느낌이에요. 많은 요리가 있었잖아. 어떻게든 풀어낼 수 있었다고. 칠 년의 그 여, 역사가 있는데 지금까지 항상 페이커 선수는 뭔가 흑막, 대마왕 이런 느낌으로 나왔었어. 최종 보스로 나왔는데 그래도 칠 년 동안 고군분투를 해왔고 결국엔 끝에 우승을 해냈잖아. 맞잖아. 근데 그걸 이렇게 깡그리 그냥 이렇게 퉁친다고? 풀어낼 게 얼마나 많아. 이렇게 슬펐던 때도 있었고 갑자기 여기서 예, 유명한 짤이잖아.
모든 길은 저를 통합니다. 이것도 있었잖아. 뭐지 이거? 싸움이 제대로 끝나지도 않아서 이게 똥 싸다 말아버렸는데 이거 지금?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이거? 근데 링킨파크 이거 링킨파크 개 좋아했는데 지금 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이거 펜타킬 카서스 아니야 이거? 노래 매드무비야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씨. 아니 작년에 뉴진스가 했을 때도 뮤직비디오 뉴진스가 안 나왔어요. 이전에도 많은 또 아티스트들이랑 했었지만은 와, 이렇게 분량 차지한 경우가 있었나? 당황스러운데 이거? 반응을 좀 보겠습니다. 이게 오죽하면 뉴스에도 또 에스비에스 뉴스에도 좀 떴어요. 막상 공개된 주제곡 뮤비에는 우승 스토리가 매우 짧고 우승한 선수들 대신 가수인 링킨파크 분량이 많아 마치 링킨파크 홍보 영상인 것 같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심지어 주제곡 뮤비엔 선수들의 모습을 외형이 제대로 구분되지 않는 무미건조한 디자인으로 그려. 그래, 아까 나만 헷갈린 게 아니야. 이거 데프트 선수처럼 보였잖아 이게. 진짜 난리 났다 이건 진짜. 또 하나 있네요. 라이엇과 함께 링킨파크도 욕먹는 이유. 최초 공개 때 댓글로 My Crown 이라고 썼다. 링킨파크 공식 계정이? 이거 노래 제목이 Heavy is the Crown이에요. 왕관이 누가 봐도 페이커 선수의 거잖아요. 그렇게 이제 풀이할 수 있잖아. 근데 이걸 링킨파크가 <laughs> My Crown이라고 했구나. <laughs> 댓글을 선점해서 라이엇 하트 그리고 수많은 어, 팬들의 따봉을 받으면서 상위 댓글이 있었는데 그 내용이 이제 왕관 여론이 안 좋으니까 댓글을 삭제하고 런을 했다. 이거는 근데 누구한테 잘못을 해야 되냐 이거는. 근데 왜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 자, 롤드컵 뉴비 서사가 이 모양인 합리적인 추측. 작년 서사 가져다 쓰려고 해도 티원이 엘피엘 강팀 하나하나 꺾어가고 징동의 골든로드를 막아내며 우승하는 서사 인데 라이엇이 중국에서이기 때문에 그게 약간 좀 스크래치였나? 아 근데 이게 어렵네. 아 이게 문제점이 일단 링킨파크가 너무 많이 나왔고 노래는 기가 나 솔직히 조, 노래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서사가 없네. 어 그래도 작년 우승팀에 대한 서사가 좀 있고 어떤 그런 게 있으면 좋았는데 서사가 없다. 그리고 캐릭터들이 누가 누군지 구분하기 힘들게 만들어져 있어. 심지어 너무 구분하기 힘들어. 아니 너무 모델링을 다 비슷하게 만들어놨어. 롤드컵 뮤비 만든 사람 야떼슴. <laughs> 아니 근데 이건 진짜 뻔하게 터졌어. 여기 장면 만들 때 원래 프레임 단위로 쪼개지 않나요? 에이아이가 만들지 않는 이상? 이게 불쾌한 골짜기라 생각을 안 했나? 이게 너무 싱하형이긴 하네 이거. 심지어 리신이어가지고 더더욱 그렇네. 다시 보는 작년 티원 롤드컵 서사와 티저 영상무.
다들 룰러 선수를 어떻게 막을 거냐고 물어보시던데 막는 게 아니고 부셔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명장면이 많, 많았지만 솔직히 사 강 때가 진짜 미쳤었죠. 이게 바루스가 미쳤어요 이날.
이 대일 버티잖아. 이 대일 버티면서 다 따요. 와, 진짜.
룰러 선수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모든 길은 결국 저를 통합니다.
<laughs> 이러고 페이커의 말도 안 되는 그냥 드리프트. 나 카트라이더인 줄 알았어 진짜. 와, 진짜 damn이다 damn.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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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골든로드 저희가 막겠습니다.
와, 쩔었다 진짜. 와, 이 서사가 있는데 진짜. 이러고 결승.
세 번째 우승은 저 자신을 위한 거였습니다.
감동이었어 이때.
네 번째 우승은 우리 팀을 위한 것입니다.
와, 소름 돋았다. 와, 이것도 개쩔어. 와, 이 서사만 풀어내도 뚝딱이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팬들이 좋아했을 텐데 이게 이렇게 만들어지네. 라이즈 때가 그립긴 하네요. 라이즈가 진짜 역사상 고트긴 하다. 정말 롤스럽고 심지어 선수의 서사를 멋지게 풀어냈단 말이야. 보는 재미도 확실했는데 이쯤에서 투표 한번 해볼까? 이거 뭐지? <laughs> 아씨, 신창성님의 에이아이 뮤지컬 그거 대 제작비 십 넘산 롤드컵 뮤비. 라이엇 육 년 전 뮤비 퀄리티 뭐지? 와, 이게 육 년 전이야? 아, 이때 기가 막혔는데 진짜. 아니, 이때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버추얼 유튜버의 거의 시초격인데 어찌된 건지 왜 거꾸로 가지 이거? 어? 중국인들의 월즈 뮤비 반응. <laughs> 노래는 좋은데 뮤비는 별로네요. 뮤비가 너무 <laughs> 쓰레기 같아. 이게 아, 진짜 너무 아쉽네. 이번 월즈 뮤비에서 가장 불쾌했던 장면. <laughs> 아니, 이거는 근데 이거 보자마자 저는 카서스 궁극기 생각났다니까요. 아니면 브라이어 정도? 그러니까 이거는 링킨파크 입장에서 기분이 나쁘지 않을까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페이커 등장신 숨겨진 장면. 적이 쳐들어오는 상황, 힘겹게 방어 중인 제어국회 뒤로 불사 대마왕 페이커가 등장하며 본인의 시그니처인 아지르가 배경으로 나오는데 그 장면을 일 프레임씩 보면, 오! 잠깐만, 뭐야? 우와! 모든 길은 결국 저를 통합니다. 와씨, 이게 숨어 있었어? 야,
모든 길은 결국 저를 통합니다.
와씨, 이게 여기 숨어 있었어? 아니, 근데 이걸 이렇게 짧게 담아버리면 오늘자 라이엇이 세운 전무후무한 대기록. 링킨파크가 이천이십삼 년 월드 챔피언십에서 우승한 것을 추가. <laughs> 이거 베트남 분이 단 거고요. 리그 뮤비의 주인공은 링킨파크이고 사이드 캐릭터는 티원이다. 와, 티원 우승곡이 아니라 링킨파크 노래가 나왔네 하는 느낌이에요. 매우 강렬한 뮤비로 모두를 기쁘게 할 수는 없으니 모두를 불쾌하게 만든다는 목표. <laughs> 근데 이게 약간 통한 게 그거예요. 모두를 싫어하게 한 거예요. 어떻게 만들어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모두를 기쁘게 할 수 있는 뮤비는 없겠지. 왜냐? 엘피엘만 좋아하는 분도 있을 거고요. 또 어떤 팀을 특정 팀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그 팀이 뭔가 각광받는 게 싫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모두를 불쾌하게 만든다. 어, 그러네. 통찰력 있는 댓글인데 이거. 는 개뿔. 예. 그냥 아쉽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아 정말 기대했던 이십사 월즈 뮤비, 이십삼 월즈의 어떤 그 서사나 이런 게 담길 줄 알았는데 좀 잘 안 담긴 것 같아가지고 아쉽네요. 워낙 잘 만드는 또 회사다 보니까 라이엇 항상 좀 믿거든요. 예. 이번엔 또 얼마나 명작을 만들까 했는데 아쉽습니다. 아쉬워가지고 너무 또 좋아하니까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겁니다. 어쨌든 많은 분들이 또 공감할 거예요. 이십사 년 이번 월즈에서 또 한국팀이 또 멋진 나라가 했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